네, 안녕하세요. 오굴게렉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투르크메니스탄의 관광지 및 교통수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어, 먼저 투르크메니스탄 수도, 그리고 유명한 관광지, 또한 투르크메니스탄에 있는 특, 특별한 특이한 곳, 그리고 투르크메니스탄 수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자, 일단 투르크메니스탄 수도는 여기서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아할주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할주가 어, 이란이랑 어, 국경 접해 있고 어, 또한 이란 이제 제일 가까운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수도는 이제 아시카바드라고 부르는데요. 아할주에 이제 위치하고 있지만 이제 그 도시의 아, 이름은 우리가 사랑의 도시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그, 어, 왜 그렇게 사랑의 의미라는 것이냐면 어, 아식이라는 것은 이제 사랑에 빠진 사람을 우리가 아식이라고 부르는데 거기에서 이름을 따서 우리가 아시카밧이라는 어, 도시 이름을 탔습니다. 어, 수도의 인구는 약 구만, 아, 구십일만 명인데 어, 서울이랑 비교할 때는 이제 인구의 인구가 엄청 작습니다. 소, 이제 서울의 경우에는 지금 천만 명 넘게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전체 투르크메니스탄 인구의 두 배 정도 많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 전체 인구는 우리가 오백만 명밖에 밖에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아시카바드 특징은 하얀 도시라는 이름으로 어, 기네스의 기록에도 등장했습니다. 왜 하얀 도시라고 생각을 하시게 될 텐데 그것은 아시카바드 대부분 도시들이 하얀 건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서울이랑 비교할 때는 아시카바드는 어, 규모가 별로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시카바드 같은 경우는 걸어서 가는 경우에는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아시카바드는 제일 아, 작기 때문에 어, 한 이틀, 삼 일 정도 걸어서 가면 이제 전체 아시카바드를 걸어서 탈 수, 갈 수 있는데 어, 서울의 경우에는 아마 어, 한 달 정도 걸려도 그걸 전체를 많이 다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것은 이제 아시카바드랑 서울의 좀 다른 점이고, 어, 또한 아시카바드는 하얀 도시라고 하지만 그 하얀 건물들의 어, 높이가 별로 크진 않습니다. 서울과, 서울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옛날에 이제 육십, 육십삼 빌딩 제일 높은 건물이었지만 지금의 그것보다도 훨씬 큰 건물들이 많이 지어졌습니다. 어, 그것은 아마 어, 인구도 적고 어, 또한 어, 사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건물의 높이를 어, 높은 건물을 칠 수 있는 그런 한계가 있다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아시카바드에선 어, 분수랑 조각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 분수가 제일 많은 이유가 이제 도시가 대부분이 건물 많고 어, 또한 어, 돌로 만드는 거 이제 아스팔트 같은 거 많기 때문에 많이 더워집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어, 도시를 조금만 시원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 분수들이 많이 설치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조각들은 어, 많은 이유는 따로 없겠, 없지만 어, 옛날에 이제 투르크메니스탄은 투르크메니스탄이라는 나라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어, 많이 노력을 한 인물들, 또한 큰 역할을 미쳤던 인물들의 조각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어, 사막에 있는 어, 모습이 이제 그걸 투르크메니스탄 얼마나 덥, 덥는지 그걸 이, 어, 보여주기 위해서 어, 여기다가 넣었습니다. 다음은 소개할 도시는 켜네 우르겐치라는 도시인데요. 그것은 켜네 우르겐치라는 뜻은 옛날의 우르겐치라는 의미를 어, 의미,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옛날 우르겐치라고 하면은 어, 또 다른 우르겐치가 있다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데요. 어, 그 실제로 우르겐치라고 부르는 도시가 지금 어, 북쪽, 북쪽에 있는 어, 우즈베키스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옛날에 교네라는 것은 옛날이라는 투르크멘, 투르크멘을 번역할 때는 옛날이라는 의미를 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고네 우르겐치는 옛날에 이제 유명한 건물들, 어, 지금은 컨스트럭션 하고 있지만 어, 이렇게 어, 역사적인 어, 문예나 건물의 모양, 건축의 모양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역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이 지역에 어, 가서 직접 어, 관찰하면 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근처에도 어, 다른 어, 투르크멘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제 순례 가는 거 좋아하는데 어, 그런 묘나 유명한 사람들이 왕들이나 어, 묘들이 어, 위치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 어, 켜네우르겐치라는 어, 도시가 옛날 도시가 어, 지금의 다샤우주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이 켜네우르겐치는 구 세기부터 십육 세기 사이에 존재하는 옛날의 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도시의 이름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옛날에 아베스타라는 경전에서 나오면서 이 도시가 존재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에는 어, 소개할 지역은 어, 불타는 어, 가스전인데요. 이것은 우리가 어, 타샤우족에 위치하고 있고 어, 지도에서 보시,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투르크메니스탄 중심인 사막 가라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에 우리가 다르바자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바로 그 옆에. 어, 이 큰 구멍은 이제 천구백칠십일 년 때 이제 소련 사람들이 가스, 소련 시기 때 소련 사람들이 와가지고 가스전을 찾기 위해서 들어왔는데 처음에 안 나왔다가 나중에 가스가 나왔고, 이제 가스가 이제 주변에 있는 마을들의 위험을 안 추, 안 추, 안 추게 만들기 위해서 불을 탔는데 그걸 사람들이 당연히 한 며칠 안에 끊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 오늘날도 사십 년 넘게 이 지역이, 이 지역에서 구멍에서 불을, 불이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멍의 어, 너비가 약 육십 미터 되고, 어, 높이는 약 이십 미터가 됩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 사람이 있는데 사람이 이 구멍 옆에서 이만큼 작다는 것을 우리가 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이 이렇게 사십 년 넘게 불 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관광 사람, 관광객들의 어, 인기를 많이 끌고, 어, 그래서 제일 많이 관광객들이 많은 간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유명한 어, 관광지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라말리 지역에 유, 어, 위치하고 있는 요양소, 또한 어, 몰라가라 지역에 있는 요양소가 있는데요. 어, 바이라말리의 도시는 이제 마리주에 위치하고 있고, 어, 몰라가란 지역은 어, 말칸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되게 투르크메니스탄에 어, 많은데, 어, 요양소에서 이제 전통 방식으로 사람들이 치료를 받고 또한 그냥 쉬기 위해서도 이제 휴가할 때나 이럴 때 사람들이 많은 가는 어, 지역입니다. 어, 또한 어, 뭐 심장 여러 가지 특별한 이제 치료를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많은 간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사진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어, 아바자라는 지역인데요. 아바자가 어, 말칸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바자는 바로 바닷가 근처에, 어, 아바자라는 곳은 그 이후에 얼마 안 됐어요. 이 지역이 생겼는지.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바다에 여름에 많이 가는 어, 지역이지만 어, 볼 수 있다시피 이렇게 아파트, 어, 호텔은 아니지만 어, 집 같은 모양을 갖고 있는 이런 어, 작은 어, 지역을, 어, 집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 가족이랑 같이 쉴 수 있게 어, 만들어졌고, 밑에 보시면은 특별한 모양을 갖고 있는 어, 호텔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이제 관광객들이 여기에 많이 가는데요. 어, 그리고 어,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 호텔의 모양은 투르크메니스탄의 국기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어, 국기에 볼 수 있듯이 어, 다섯 개 주의 이제 문화 특징을 알려주는 어, 카페트 문예들이 등장했고, 어, 이것은 색깔도 어, 볼 수 있다시피 초록색, 투르크메니스탄의 국기 색깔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옐켄 호텔이라고 부릅니다.
어, 다음으로는 투르크메니스탄에 있는 특징한, 특징한 것은 어, 투르크메니스탄의 정류장인데요. 정류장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하얀, 하얗게 생겼고 또한 어, 집처럼 거의 어, 집처럼 이제 유리장으로 만들어진 어, 정류장들이 수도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정류장들이 이렇게 똑같은 모양을 갖고 있지는 않고 이것보다 더 훨씬 어, 멋있게 만들어진 정류장들도 있고 이것보다 좀 어, 질이 낮은 정류장도 당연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류장을 연구한 사람들이 이거 투르크메니스탄 정류장에 대해서 어, 어, 그런 논문 같은 것도 쓰는 것을 우리가 인터넷에서 찾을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정류장의 특징한 점은 안에는 에어컨이 있고 또한 티비 같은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이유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이제 버스 온 시간이 한국에 비해서는 조금만 걸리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한 날씨가 투르크메니스탄에 덥기 때문에 이렇게 좀 사람들이 편리하게 쉴 수 있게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제일 중요한 특징은 어, 투르크메니스탄 사람들이 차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 무료로 차 기름을 국가에서 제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공했습니다. 이제 국가에서. 그것은 우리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어, 존재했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한 사람이 두 대 차를 갖고 있다고 하면은 당연히 두 대 차에 우리가 육 개월에 한 대에 칠백이십 리터를 무료로 어, 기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 지금도 당연히 이제 기름 가격이 생수보다는 훨씬 싸고, 어, 또한 어, 현재도 기름 가격이 전 세계에서 제일 낮은 가격으로 팔려져 있는, 어, 팔려져 있다고 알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다음은 무료 전기. 전기는 이제 모든 시민들에게 무료로 전기를 제공하고, 가스 또한, 또한 제일 귀중한, 사막 귀중한 물이 어, 아직도 어, 시민들에게 어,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시골 같은 경우 가면은 이제 물 그런 어, 기계들이 이제 설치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다른 데에서 가져와서 물을 사긴 하지만 그것도 가격이 어, 한국 사람한테 생각하기엔 아마 어, 제일 훨씬 싼 가격에 어, 살 수 있습니다. 또한 어, 대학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랑 비교할 때 특이한 점 많습니다. 첫째 이유는 대학에 등록금이 하나도 없습니다. 물론 요새는 이제 개인적인 만드는 이제 뭐 터키 사람들이 만들어진 뭐 대학 같은 거 있지만 거기에서는 등록금 당연히 내야 되지만 대부분 국가에서 만들어진 어, 대학들 등록금을 이제 국가에서 부담을 하고, 또한 모든 학생이 성적 관련 없이 모든 학생들이 어, 장학금을 어, 받을 수 있습니다.
장학금 같은 경우에도 보통 평균 사람들이 이제 받는 월급이랑 거의 비슷한 정도로 어, 높은 이제 장학금을 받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장학금의 모든 장학금 어, 수준이 이 정도 되지만 어, 더 뭐 대통령 장학금이나 이런 좀 높은 장학금, 예를 들면 대학에서 제 일 등 받거나 이런 경우에는 더 높은 어, 장학금을 어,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특이한 것은 이제 어, 세르가바, 세르겟 아밧이라는 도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세르가바드 아밧은 이제 아프가니스탄이랑 위치 이제 접, 국경 접해 있는 어, 국경 접해 있는 어, 도시입니다. 어, 아프가니스탄 이제 알, 알 수 있다시피 투르크메니스탄의 아, 남쪽에 위치하고 있고 어, 투르크메니스탄 이제 국경 접해 있는 위치 또한 특이한 것은 두 산 안에, 두 개의 산 안에 사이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소련 시기 때는 이제 군사 도시로 만들어졌지만 요새는 이제 일반 사람들도 어, 많이 살고 있는 어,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어, 높은 건물들이 별로 없고 어, 대신에 이제 낮은 어, 집 같은 어, 건물들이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어, 이 지역의 더 특이한 점은 어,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피스타시카, 아, 피스타치오라고 부르는데 한국말로는 피스타치오라고 부르는데 어, 투르크멘어로는 당연히 이제 러시아에서 온 단어이지만 피스타시카라고 부르는 한국이랑 비교할 때는 많이 공통점을 갖고 있는 어, 것입니다. 어, 이것은 이제 오늘날도 투르크메니스탄 제일 귀중한 어, 것 중에 하나이고 어, 가격도 다른 곳보다는 제일 비싸게 팝니다. 이것은 이제 그 지역의 산에 어, 자라는, 자라는 나무이기 때문에 어, 다른 지역에 어, 보, 보기가 좀 어려운 곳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교통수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행기 이동. 어, 한국에서 가려면 당연히 인천에서 아시카바드에 갈 수 있는 어, 어, 길이 있는데 그거 왕복을 사는 경우에는 약 백팔십만 원 듭니다. 제일 비싸죠. 어, 그래서 주로 우리가 한국에서 갈 때는 두 개의 길을 사용합니다. 먼저 터키 이스탄불에서 갈아탈 수 있고 또한 중국의 베이징에서 갈아탈 수 있습니다. 어, 뭐 당연히 이제 러시아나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에서도 갈아탈 수 있겠지만 어, 그럴, 그런 경우에는 어, 비용이 더 많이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투르크메니스탄을 가는 경우에는 주로 두 개, 베이징이랑 이스탄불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행기 가격은 이제 주간에 우리가 투르크메니스탄 다섯 개 주로 나눠져 있다고 얘기했, 말씀드렸는데, 어, 주간의 이동은 약 사만 원 정도 비용이 듭니다. 그리고 주간의 거리는 어, 비행기로 타면은 사십오 분, 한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기차 이동이 제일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차 이동은 우리 주간에 갈 수 가게 되면은 약 오천 원부터, 아, 사천 원부터 오천 원, 아, 사이에, 어, 가격이 싸게 갈 수 있습니다. 어, 당연히 이제 비행기로 가는 경우에는 이제 좋은 점은 그 거리가 똑같지만 이제 빨리 갈 수 있지만 기차의 경우에는, 어, 가격, 가격만큼 싸게, 어, 주는 것만큼, 어, 좀 길이가, 어, 오래 갑니다. 예를 들면은 수도에서 뭐 마리주에 가게 되면은 뭐 열 시간, 아, 아니면 좀 넘게 가는 경우도 이, 있습니다. 이제 택시 이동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택시 이동은, 어, 주간에 가는 경우에는 약 이만 원밖에 안 듭니다. 한국 서울의 경우에는, 어, 택시가 이제 처음부터 한 이천, 이천오백 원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런 거 없이, 어, 주간에 이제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수도에 와가지고 이제 튀러 갈 때는 통-, 당연히 손님을 데려가니까 어, 협의해서, 협의해서 뭐 이것보다 더 싸게 갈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시내 버스 이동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내 버스가 이제 한국이랑 비교할 때는 우리나라는, 어, 지하철 없습니다. 대신에 시내 버스를 많이 이용하고, 어, 그리고 우리가 계산할 때도 현금이나, 어, 승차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 같은, 서울이나 다른 지역에 이제 한국에서는 카드를 많이 이용하는데 더 싸게 갈 수 있는데 우리는 그런 거 없이 대신에 승차권 더 싸게 살 수 있는, 갈 수 있는, 이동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현금을 주는 경우에는, 아, 우리가 약 육십오 원, 가격이 웃기죠. 한국에서는 천이백 원 정도, 어, 드는데 투르크메니스탄 같은 경우에는 어느 거리를, 어, 가든 이제 육십오만, 육십오 원이 듭니다. 어, 그래서 승차권을 사는 경우에 더 싸게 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한 달 기준으로 승차권을 사는데, 어, 성인의 경우에는 약 육천오백 원입니다. 한 달에. 그것을 어떤 버스를 타든 어떤 거리를 지나가든 똑같은 가격으로, 어, 갈 수 있습니다. 또한, 어, 노인들이나 학생, 대학생 같은 경우에도 많이 할인을 해줍니다. 어, 수도에서는 이제 보면은 현대 회사에 이제 버스나, 어, 택시 작은 이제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한 이천오 년, 이천칠 년부터 이제 한국이랑 투르크메니스탄, 어, 무역 관계가 좋아지면서 이렇게, 어, 계약을 해가지고 투르크메니스탄 모든 이제 이동할 수 있는, 어, 차를 현대 회사랑, 어, 계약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시내에서 택시 이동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택시들이 개인 택시 그리고 뭐 한국에도 있지만 국립 택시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개인 택시에서 이제 택시를 타면 현금이나 카드로 이제 계산이 가능합니다. 아, 카드로 계산하는 거 하는 경우에는 한국이랑 비가, 비교 이제 비교할 때 똑같이 거리에 따라 이제 가격을 가격이 다르, 다릅니다. 현금으로 계산하는 경우에는 이제 협의가 협의가 가능합니다. 그럼 수도에서는 약 천 원, 이천 원 어, 그것밖에 안 됩니다. 그것도 이제 거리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제일 중요한 거는 택시 이제 아저씨랑 협의하는 거는 어, 중요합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지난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Sag boluň 투르크멘말로는 이제 sag boluň라고 부르지만 아, 한국어로는 마지막 인사 말입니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